안녕하세요. 문사탐 문서연 선생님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학생에게 질문받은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 학생의 질문은 도대체 이 응보라는 단어 어떻게 봐야 하나요? 라는 <laughs> 질문이었습니다. 응보라는 건 대응하여 보복하다. 근데 이게 응보만 나오면 애기들이 다 칸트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틀리는 거야. 근데 이게 무엇에 대해서 응보라고 이야기를 하는지를 잘 따져줘야 됩니다. 칸트는 형벌의 이유는 범죄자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유 때문에 이 형벌이 가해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 얘 의욕하다 이 단어와 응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디 한번 확인해 봅니다. 응보라는 부분을 알기 위해서는 먼저 의욕하다라는 단어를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여기 어디 한번 봐요. 대만 또라이 <laughs> 기억나나요? 이제 선생님 이게 수업에서 쓰는 건데 대만 또라이라고 완전히 미친 그 또라이가 있었죠. 대만에. 그러니까 뭐랄까 낮에 엄마랑 아이랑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달려들어가지고 아이를 죽였던 그런 범죄자입니다. 그러면 이 범죄자 입장에서는 어떻지? 범죄 행위를 의욕한 거죠. 오케이. 그러니 이 A 행위를 의욕하다라고 쓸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정의는 이 범죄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? 처벌해야지. 그러니 정의는 이 B 행위를 처벌, 즉 처벌을 의욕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대만 또라이 범죄자는 A 행위를 의욕하다. 그리고 정의는 B 행위를 의욕하다라고 쓸 수 있지. 의욕하다, 의지를 가지고 욕구하다 정도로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. 그러면 애기들이 이제 시험장에 딱 갔어. 무엇을 의욕했는지를 따져줘야 됩니다. A 행위, 범죄나 처벌받을 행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? 응. 누군가를 죽였거나 범죄를 저질렀어. 이건 처벌받을 행위인 거잖아. 그러니 이 범죄자가 의욕한 건 A 행위. 그리고 그 A 행위에 대한 B, 즉 처벌이 바로 범죄에 상응하는 보복, 이게 응분의 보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러니 이건 의욕하다라는 단어도 그 다음에 응분의 보복이라는 이 단어도 같이 이렇게 묶어서 정리해두면 좋습니다. 잠깐 학생이 응보주의 이 형태로 물어본 거여서 선생님이 어디 한번 엑셀표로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어디 보자. 범죄자는 응분의 보복을 의욕한 걸까? 애기, 범죄자는 대만 또라이야. A 행위를 의욕한 거잖아. 그러면 이 응분의 보복은 얜 처벌입니다. 처벌을 의욕한 게 아니라 처벌받을 행위겠죠. 이 처벌이 아니라 무엇을 의욕하였다? 범죄자는 처벌받을 행위를 의욕하였다라고 이야기해 주셔야 됩니다. 처벌받을 행위 의욕. 이해하셨죠? 왜냐하면 응분의 보복이라는 건 무엇? 그렇지, 처벌이니까. 형벌은 응분의 보복을 의욕한 행위에 대해 책임을 부과하는 것이다? 아니지. 형벌이라는 건 어떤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부과하는 걸까? 그렇지. 처벌받을 행위에 대해 우리가 그 책임을 부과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또다시 형벌은 처벌받아야 할 행위를 의욕했기 때문에 응분의 보복을 가하는 것이다 라고 한다면 맞는 말이 되겠죠? 이제 이해하셨나요? 다시 한번 봅니다. 이 범죄자가 의욕한 건 A 행위, 즉 범죄입니다. 그래서 정의가 의욕한 건 이 A 행위에 대한 응분의 보복. 그러니 애기가 시험장에서 무엇을 의욕했는지 따져줘야 되고 응분의 보복이 무엇인지도 구분해 두셔야 됩니다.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